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파워볼 수익은 적중률과 금액 조절이 조화를 이룰 때 최고조에 이르게 되죠. 파워볼의 실력, 심리상태, 본인의 성격에 따라 적중률이나 금액 조절 어느 한쪽에 중점을 두시고 파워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오랫동안 파워볼을 하셨는데도 큰 수익을 못 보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에만 신경을 쓰셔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메타값에서 높은 적중률을 보이는 two-up 배팅법 전략과 파로리 배팅이 만났을 때 어떠한 수익의 빅뱅이 일어나는지 아주 실질적인 결과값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공개되는 제 수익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깜짝 놀라실 수 있으니 혹시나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미리 우황청심환 드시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제대로 나지 않으셨던 분들은 오늘의 강의에 꼭 집중해주세요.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그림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을 어떻게 공략을 하셔야 할 것 같은가요? 파워볼 홀 98회차부터 100회차까지 3줄, 파워볼 짝 106회차부터 109회차까지 4줄, 파워볼 홀 115회차부터 122회차까지 8줄, 그리고 130회차부터 132회차까지 퐁당, 거기에 계단도 등장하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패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그림을 어떻게 공략할까요? 어떤 분들은 줄을 타시려고 하고, 어떤 분들은 계단을, 어떤 분들은 3박스를 공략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공략이 틀렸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알려진 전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밸런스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또 특정한 패턴을 노려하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기도 할 것입니다. 이런 그림에서 저는 two-up 배팅법을 사용합니다. two-up 배팅법이란 줄이 두 줄까지 올라갈 것을 확인한 후에 무조건 세 번째 줄에만 베팅을 하는 것입니다. 아파트에 층이 여러 층이 있다면 2층까지 안전하게 올라간 상태에서 무조건 3층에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이런 베팅법을 적용하는 경우 총 14번 베팅을 해서 11번에 적중을 하게 됩니다. 물론 실베팅 하시는 분들은 11번 모두 적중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짧은 구간을 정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구간을 길게 잡으면 실질적으로 베팅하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게임의 집중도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108, 111, 117, 114, 128회차가 실제 베팅 구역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wo-up 배팅법 적용 시 5전 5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높은 수익을 위해서는 금액 조절이 중요하겠죠. 여러분이 만약 10만원의 금액으로 5번 정도 베팅을 성공했다고 하시면 50만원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로리 베팅을 하는 경우 더욱더 큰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강승부 구간에서 할 수 있는 베팅으로서 매회차 베팅 금액은 전회차 수익금을 더해서 2배로 늘려나가는 베팅 방식입니다. 지금부터 실제 수익 시뮬레이션 결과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단돈 10만원으로 시작해서 5연승을 하신다면 수익은 얼마나 가져가실 수 있을까요? 파로리 베팅은 적은 연승으로도 굉장히 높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수익 시뮬레이션 확인 결과 여러분들은 총 310만원의 누적 수익 금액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 미남의 실제 수익표를 공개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는 베팅 금액이 높아야 정상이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10만원이 아니고 50만원을 가지고 베팅을 시작합니다. 세 번의 베팅 성공만으로 350만원의 수익이 나며 네 번째 성공 시에는 750만원, 다섯 번째 베팅 성공 시에는 1550만원의 수익을 과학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워볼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얼마나 효율적으로 하는 것인가, 그 방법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구간을 분석하는 투업 배팅법과 금액을 조절하는 시스템 배팅인 파로리 배팅이 만났을 때 어떤 식으로 빅뱅이 이루어지는지 그 결과를 확인하셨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미남 유튜브를 자세히 보시면 더욱더 다양한 구간 분석 방법이 있으며 파로리 배팅 이외에도 다양한 금액 조절 방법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